평창올림픽 댓글 조작 사건에서 대선 여론조작 사건으로 드루킹 사건이 확산일로에 있습니다. 이것을 도표로 정리해봤습니다. 드루킹 게이트가 사건 발생이 이천십팔 년 일월이었습니다. 그런데 의혹이 증폭되는 현재는 이 사건이 이천십육 년 시월까지 대선 기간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도용 아이디 수가 처음에는 육백십사 개였습니다. 지금은 이천이백구십 개로 삼 점 오 배가 증가했습니다. 조작된 기사 수는 여덟 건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사월까지 일만 구천여 건이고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까지 칠만여 건입니다. 총 지금까지 공작에 이용된 기자, 기사를, 기사가 이만 육천 개의 기사에 달하고 있습니다. 조작 댓글은 처음에는 두 개로 얘기되고 있다가 지금에는 일월 십칠일, 일월 십칠일에만 오십 개, 총 이만 삼천여 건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조작 횟수가 나오지 않았지만 조작 횟수가 이백십만여 건, 엄청난 조작을 했다는 의혹이 생기고 있습니다. 돈 거래는 처음에는 김경수 의원 보좌관에게 오백만 원만 전달된 것이다. 이런 의혹만 있다가 지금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경공모 회원 이백 명이 이천칠백만 원을 모금해서 김경수 의원에게 전달했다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여론공작의 표적은 안철수가 엠비 아바타다, 이것만 표적이었다고 했는데 지금은 반기문도 당했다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과정의 위법을 대선 승리로 뭉개겠다는 것입니까? 집권당인 민주당이 급기야 야삼 당의 드루킹 특검 요구를 두고 대선 불복 운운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대선 불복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으며 지난 대선 결과에 대해 승복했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드루킹 특검의 본질은 국민적 의혹에 대한 실체적 진실 규명입니다. 민주당 또한 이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을 호도하려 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선 불복에 디귿자도 꺼내지 않았는데 뜬금없이 대선 불복 프레임을 들고 나와 스스로 드루킹 게이트를 대선 여론공작 게이트로 몰아가는 모양새가 마치 도둑이 제발들인 듯합니다.
입만 열면 민주주의와 민주세력을 강조하던 사람들이 이제 대선 여론조작 의혹의 당사자가 되었으니 자가당착도 유분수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드루킹팀의 대선 공작 표적이 안철수와 홍준표에 이어 반기문에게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퇴주잔, 턱받이 논란 등 반 총장의 대권 도전 이후 관련 기사에 본격 반기문 죽이기 댓글 작업을 펼친 정황이 밝혀졌습니다. 이쯤 되면 드루킹팀이 지난 대선 당시 민주당 선거 캠프 산하 온라인 참수부대 역할을 했다는 의혹을 감출 길이 없습니다. 앞으로 있을 선거에서 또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도대체 누가 이들에게 경쟁자인 대권 후보 죽이기에 나서라고 지시를 했는지, 이 작업의 대가는 무엇이었는지, 후보였던 문 대통령은 이 같은 공작에 대해 보고받았는지 철저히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떳떳하다면 즉각 조건 없는 특검에 합의하십시오. 대선 불복용 특검 운운하는 것은 살아있는 권력을 등에 업고 과정의 위법을 뭉개겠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조건 없는 특검을 통해 진실을 밝히는 것만이 국민적 도리를 다하는 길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김성태 원내대표의 단식 팔 일째입니다. 옥외 노숙 단식에 테러까지 당한 상황에서 현재 의사표현마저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김성태 원내대표는 마지막 남은 체력이 모두 소진되는 일 분 일 초까지 조건 없는 특검 수용을 기다릴 것입니다. 청와대와 민주당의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